안녕하세요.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셨죠? 오카리나 강사 박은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841년에 태어나 1904년에 생을 마감한 체코 출신의 음악가, 그리고 그의 대표적인 작품 교향곡 9번 사악장을 오카리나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 곡을 연주할 때 낮은 시와 파샤 문지법을 배우실 텐데요. 오늘 처음 배우셔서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곡에 대한 설명 들으시고 문지법 연습 여러 번 하신 후에 반주에 맞춰서 선율을 연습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배우실 작곡가와 그의 작품을 만나보겠습니다.
거대한 몸집과 무시무시한 이를 갖고 있는 상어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 조스의 포스터입니다. 이 영화는 1975년에 나온 영화로 영화 사상 처음으로 흥행 수익 1억 달러를 돌파하는 기록을 세우고 스티븐 스필버그를 우리가 지금 아는 굉장히 유명한 인사로 끌어올려준 효자 같은 영화이죠. 이 영화를 보시지 않은 분들도 한 번쯤은 이 영화의 OST, 주제곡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주인공 상어가 등장하고 공포스러운 순간이 다가올 때마다 나왔던 음악입니다. 앞부분에 빠밤 빠밤 하면서 상어가 등장하죠. 그리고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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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극적인 순간이 다가오는데요. CF에서도 나왔던 바로 이 음악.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실 신세계 교향곡의 첫 도입부와 얼마만큼 비슷한지 비교하면서 감상해 보실게요. 프라하에서 북쪽으로 30km쯤 떨어진 넬라우제베스라는 마을은 스메타나의 교향시 나의 조국의 두 번째로 등장하는 몰다우강이 가까이 흘러가고 있는 마을입니다. 당시 인구가 약 500명이었다고 하니 참 작은 동네였겠죠. 이곳에서 1841년 안토닌 드보르작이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여관과 정육점을 운영했는데 지금 그 여관은 드보르작 기념관으로 꾸며져 여행객들을 맞고 있다고 하니 언제 이 코로나가 끝났을 때 넬라우제베스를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곳에 방문하셔서 드보르작의 기념관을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1857년 드보르작이 16살 때 그는 본격적인 음악 공부를 위해 프라하로 가게 됩니다. 아버지는 반대했지만 큰아버지의 응원으로 프라하에 발을 디뎠을 때 이때 체코 프라하에서는 한창 민족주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안 형편이 가난했던 드보르작은 그런 사회적 흐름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르간 학교 수업에만 매진했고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레스토랑과 카페 등에서 비올라라는 악기로 연주하면서 그의 생계를 이어갔다고 하니 드보르작의 청년기는 매우 고달프고 힘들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1862년 체코 국립극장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설극장에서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당시 이 악단의 지휘자였던 사람이 스메타나였습니다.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일한 게 1873년까지였는데요. 월급이 너무 적어서 고생이 많았다고 해요. 이후에 알토 가수였던 안나 체르나코바와 결혼한 후 월급이 적었던 오케스트라 단원으로서 사표를 던지고 그보다 더 월급이 적은 세인트 아달베르트 교회의 오르간 주자로 일하기 시작합니다. 월급이 적었던 오케스트라 단원으로서 사표를 던지고 나와서 그보다 더 월급이 적은 곳에서 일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당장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하지만 드보르작이 이후 작곡가로서 창작의 길을 걸었던 것을 생각해 볼 때 오케스트라에 비하면 교회 오르간 연주자가 더 그가 창작에 전념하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오르간 연주를 하면서 남은 시간에 창작에 전념했던 드보르작은 작곡한 음악들을 오스트리아 정부에서 주최하는 한 공모전에 투고합니다. 정말 열심히 했겠죠. 다행히도 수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현재 수입보다 2배가 넘는 생활비를 지원받게 되는데요. 이 수입보다도 더 큰 행운이 드보르작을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브람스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이 우연처럼 보이는 행운은 사실 드보르작이 투고했던 공모전의 심사위원이었던 브람스가 드보르작을 찾아옴으로써 시작되었습니다. 드보르작의 음악에 마음이 끌렸던 브람스는 이 체코의 젊은 작곡가를 베를린의 출판업자 짐로크에게 소개를 하고요. 이렇게 탄생하게 된 곡이 바로 8곡, 슬라브 무곡 1집에 수록된 8곡이었습니다.
정말 짐로크 출판사에서 간행된 이 곡은 대박이 났고요. 오스트리아는 물론 독일과 영국 등지에서 드보르작의 곡이 불티나게 팔리며 큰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는 200여 곡의 음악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실 곡 말고도 감상해봤으면 하는 곡들이 있어요. 현악 사중주 12번 F장조 아메리카라는 곡이고요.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교향곡 8번 곡과 9번 곡 전곡입니다. 드보르작의 교향곡 9번은 신세계 교향곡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곡은 그가 뉴욕 국민음악원의 초청으로 미국에 머물고 있었을 때의 작품으로 1893년에 쓰여지고 같은 해 12월 15일 뉴욕 필하모니 교향악단에 의해 카네기홀에서 초연되었습니다. 미국 대도시의 활기찬 문명과 대자연에서 얻은 영감을 곡에 적극 반영했다고 합니다. 오늘 감상하시고 연주하실 마지막 악장, 4악장은 빠르고 정열적으로 연주하라는 지시어가 있습니다. 알레그로 콘 포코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지시어가 보여주듯 이 악장은 매우 힘차고 뜨겁습니다. 앞으로 전진하는 느낌의 짧은 서주에 이어 들으면 아! 하고 누구나 알 수 있는 박력 넘치는 첫 번째 주제가 연주됩니다. 우리는 이 첫 번째 주제까지만 오카리나로 연주를 하실 거예요. 나중에 곡 전체를 다 들으실 일이 있다면 클라리넷으로 연주되는 두 번째의 주제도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애틋한 분위기가 나고요. 그 이후 첼로와 바이올린의 선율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신세계 교향곡의 마지막 악장인 4악장은 응원가로도 많이 쓰여 빵빠레라는 제목으로 불려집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각각의 조표에 파샵이 붙어 있죠. 파샵이 붙어 있어서 이 곡이 솔로 끝나는 사장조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맨 마지막에 으뜸음을 보시면 미로 끝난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장조와 단조, 다시 말해서 메이저와 마이너에 대해서 배우실 건데요. 이 메이저와 마이너 잠깐 미리 보기를 하자면 우리가 만약 샵으로 파샵이 하나씩 붙었을 때는 끝날 때 솔로 끝나야 이 곡을 사장조의 곡이라고, 솔로 으뜸음이 끝나는 사장조의 곡이라고 하는데요.
샵이 하나가 붙었는데도 미로 끝나면 마단조의 곡이라고 합니다. 이 곡이 미로 끝나서 마장조의 곡이 되려면 이 조표 자리에 샵이 하나가 아닌 4개, 파, 도, 솔, 레에 붙어야 마장조의 곡이 됩니다. 1, 2줄은 총 4번의 파샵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 마디에 보시면 낮은 시가 등장하고요. 이 낮은 시에서 레로 구멍을 열 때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시에서 레로 구멍을 열 때 다른 구멍들이 열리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7마디에서 낮은 시를 연주할 때는 그 바로 앞에 있는 4분음표의 이 시가 높은 시거든요. 이 시와 이 시는 8음이 차이나는 한 옥타브의 음입니다. 높은 시를 연주할 때는 고음이기 때문에 호흡을 세게, 낮은 시를 연주할 때는 저음이기 때문에 호흡을 약하게 불지요. 호흡량의 차이를 주의하면서 연주하시길 바래요. 반음 운지법과 낮은 시 운지법을 연습하고 다시 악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낮은 시의 운지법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표시해드리는 이 구멍을 잘 보시면서 화면의 바뀜을 확인해보세요. 구멍이 막혀있는 상태는 낮은 시고요. 구멍이 열려있는 상태는 도입니다. 우리가 오카리나를 배우면서 가장 기초로 배우는 가온 도의 운지 모습과 낮은 시의 운지 모습이 이렇게 다릅니다. 낮은 시는 도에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작은 구멍까지 추가로 막은 상태가 바로 낮은 시입니다. 그러면 도, 시, 도, 시 이렇게 피아노 소리에 맞춰서 운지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반음 운지법인 파샵 운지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림에는 파샵 운지법을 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오른손 구멍 중 오른손 약지손가락, 바로 이 구멍을 막아주시면 되는데요. 도레미를 제외하고 파샵부터는 이 구멍을 막아주시면 피아노 까만 건반에 샵이나 플랫의 반음 운지법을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파샵과 솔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방금 보셨나요? 파샵과 솔의 차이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까 파샵은 오른손 약지를 까맣게 막았어요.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이 솔은 아까 막았던 오른손 약지를 떼셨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막았냐 열었냐에 따라서 파샵과 솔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파샵, 솔, 파샵, 솔. 그러면 저와 함께 파샵과 솔을 소리내어 볼게요. 오카리나로 시작. 솔, 자, 솔, 파샵, 다시 솔, 다시 파샵, 다시 솔, 파샵. 어렵지 않으시죠? 이번에는 파부터 솔까지 소리를 내실 건데요. 파와 솔 사이에는 파샵이라는 반음이 있죠. 우리가 이명동음에서 파샵을 솔 플랫이라고도 하는데요. 파, 솔 플랫, 솔. 다시 말하면 파, 파샵, 솔을 운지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 파샵과 낮은 시의 운지법을 배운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열심히 연습하시면 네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인 다섯 번째 줄도 자동으로 연습이 돼요. 첫 번째 줄부터 오카리나로 천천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빠른 반주에 맞춰서 우리가 신세계 교향곡 4악장을 연주하실 텐데요. 먼저 방금 오카리나로 연습했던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이렇게 연주를 하시고 여덟 번째 마디에 도돌이표가 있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가셔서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연주를 합니다. 지금 총 16마디를 연주를 했어요. 그 다음에 9마디부터 12마디까지 이 도돌이표가 있는 이곳은 연주하지 않습니다. 13마디부터 다섯 번째 줄 맨 끝에 마지막 마디까지 오카리나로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반주에 맞춰서 오카리나로 신세계 교향곡 4악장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연주했는데 어려운 부분이 부분 부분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처음 배우셨던 파샵이 어려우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낮은 시에서 이렇게 레로 또는 레에서 낮은 시로 이렇게 움직이는, 낮은 시를 끼고 움직이는 이런 부분들 어려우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줄에 반박자 3개가 합친 이 셋잇단음표를 한 박자의 길이 안에 솔미솔을 넣기가 손이 굉장히 바쁘고 힘드셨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에서 낮은 시로 도약해서 구멍을 많이 막아 내려오는 이 음, 이 낮은 시와 그 다음에 미로 다시 구멍을 열어줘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세 번째 줄을 왜 연주 안 했는지 궁금하시죠? 우리가 높은 도까지는 했는데 높은 레까지는 배우질 않았어요. 오늘 배우신 것도 많은데 높은 레까지 연습하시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일단 세 번째 줄은 연습을 보류합니다. 반주에 맞춰서 연습을 해볼게요.
오늘 수업과 관련된 퀴즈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드보르작의 삶과 그의 대표적인 작품 신세계 교향곡 4악장을 배워보셨습니다. 앞서 예고해드린 대로 낮은 시와 파샵 운지법 굉장히 어려우셨죠? 이 운지법이 정확하게 연습이 돼야 반주에 맞춰서 선율을 연주하시기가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이 코로나 시대에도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오늘 하루도 이 음악 들으시면서 힘찬 하루 보내세요. 건강하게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